안녕, 전학생.
어, 안녕.
나는 임나라라고 해. 잘 부탁해. 내 번호 저장한 거 맞아?
왜?
어제 내가 번호도 알려줬는데 너한테 연락이 없어서. 선배, 혹시 이나랑 친하세요?
야, 너 무슨 말을 그렇게.
넌 내 기분 알아? 나 매일 남들보다 노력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해서 인정받으려고 노력했어. 근데 우리 엄마가 매일 하시는 말이 뭔 줄 알아? 안녕, 전학생.
어, 안녕.
너 전학 온 지 꽤 지났는데 이제 인사 안 해? 반가워, 나연서.
그래, 반가워.
나는 임나라라고 해. 잘 부탁해. 너 진짜 잘생겼다. 혹시 여자친구 있어?
그게 왜 궁금한데?
아. 이나랑 되게 친해 보여서 둘이 사귀나 하고. 내가 이나랑 어릴 때부터 친했거든. 근데 너랑 이나랑 친하니까 나도 너랑 친해지고 싶고. 우리 잘 지내보자.
나연서, 안 나와? 빨리 가자. 나 배고파.
알겠어, 지금 가. 간다.
어? 밥 맛있게 먹어. 이거 너 폰 맞지? 아까 놓고 간 거 같더라.
어.
저장해. 이거 내보내. 이따 보자. 현서야, 내 번호 저장한 거 맞아?
왜?
어제 내가 번호도 알려줬는데 너한테 연락이 없어서.
아, 딱히 연락 안 해도 돼.
현서야. 이나랑 같이 가? 저번에 보니까 같이 하교 하던데. 너네 정문으로 가지?
그건 왜?
나도 같이 갈까 해서.
같이 안 가. 그리고 미안. 난 혼자 가는 게 편해서.
오늘 수업은 어떠셨어요?
들을만 했어. 아, 맞다. 나 뭐 좀 두고 온 게 있어서 나 교실 좀 갔다 올게.
네.
대박. 진짜 사귀네?
지호 선배 윤이나랑 사귀는 줄 알았는데.
뭐, 나도 둘이 썸 타는 줄?
그니까.
나라야, 오래 기다렸지?
아, 아니야.
어? 저기 이나 맞지?
안녕하십니까? 어머, 안녕.
안녕?
옆에는 남친인가?
아, 둘이 친구래요.
그래?
선배, 혹시 이나랑 친하세요?
친한가? 너 친구니까 그냥 몇 번 대화 나눈 게 다야. 그건 왜?
그냥 궁금해서요.
가자.
네.
너잖아. 사진.
그게 무슨 소리야?
왜 모른 척해? 너 연기 잘한다. 네가 사진 올린 거잖아, 안 대전에.
내가? 난 올린 적 없는데?
그래? 내가 어젯밤에 내 폰을 보다가 발견한 게 있는데. 아, 찾았다.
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?
이게 뭔데?
문자만 삭제하면 완벽한 줄 알았지. 휴지통에 남아있던데.
네가 몰래 네 폰에 사진 전송한 거.
이게 내가 올렸다는 증거가 될 수 있어? 다른 애들이 올렸을 수도 있고 걔네가 올렸을 수도 있잖아. 모른 척한 건 지호 선배 일 때문에 이나한테 실망해서 그랬어. 근데 사진 올린 건 진짜 나 아니야. 나도 누가 올린 건지 궁금해.
누가 올린지 궁금하다고?
그래.
너잖아. 왜 자꾸 거짓말해?
거짓말이라니. 나 진짜 아니라니까?
이 사진 갖고 있는 사람이 너랑 나 둘뿐이야. 윤이나한테도 없거든, 이 사진.
윤이나 부모님이랑 우리 부모님이랑 친해서 걔네 집 놀러 갔을 때 내가 찍은 거야.
진짜? 전학생 네가 찍은 거야?
대박이다, 진짜.
그래. 내가 올렸어. 이나가 부러워서 내가 이나보다 더 잘나고 싶어서 그래서 올렸다고.
1번부터 차례대로 나오세요. 성적표 나눠줄게요.
이번에 너가 1등인 거 아니야? 되게 잘 봤잖아, 이번 시험.
에이, 그럴 리가.
너 학기 초부터 되게 열심히 공부했잖아. 난 고1 때부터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 처음 봤다.
자신 있었다. 이번에는 네가 아닌 내가 주인공이 될 거라는 자신.
얘들아, 주목! 우리 모두 이나한테 박수 한번.
그런데
우리 반 1등 윤이나.
결국 이번에도 아니었다.
그런데 이나가 우리 반 1등만 한 게 아니고 전교 1등까지 했어. 이나야, 수고 많았어.
감사합니다.
쌤은 이나가 우리 반이어서 행복하다. 자, 다음은 나라. 나라도 정말 잘했어. 우리 반 2등. 너무 수고 많았어. 다들 박수!
주인공은
감사합니다.
항상 너였다.
임나라. 잠깐만 얘기 좀 해.
나 너랑 할 말 없어.
난 할 말 있어.
무슨 말 하려고? 아, 내가 그랬냐고 물어보게? 그래, 그거 내가 올렸어. 이제 됐어?
임나라.
너 내가 애들한테 욕먹는 거 보니까 속 시원하지? 꼴 좋다고 생각했지? 너 나 비웃으려고 따라왔어?
야, 너 무슨 말을 그렇게.
넌 내 기분 알아? 나 매일 남들보다 노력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해서 인정받으려고 노력했어. 근데 우리 엄마가 매일 하시는 말이 뭔 줄 알아? 쪽팔리다. 정신 안 차리냐? 누구 닮아서 저러냐? 이런 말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어. 하루에도 수십 번씩. 근데 또 잔인한 게 뭔 줄 알아? 결국 노력도 안 하는 너는 1등이고 난 아무리 노력해도 2등이야. 그래, 난 항상 엄마 말대로 네 미치고 구제불능에 망치고.
야, 정신 차려, 임나라. 나 널 내 밑으로 생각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. 어릴 적부터 가장 친한 친구라고 생각했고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어. 근데 나 진지하게 묻고 싶어. 네가 한 행동 진심이었어? 애들이 다 나 욕하고 그랬을 때 내가 제일 힘들었던 건 내 말은 들어주지도 않고 내 욕한 거였거든? 난 그때 그 애들처럼 행동하고 싶지 않아. 네가 한 행동이 나 때문에 한 행동이야?
관심 받고 싶었어. 네 밑에 있는 친구가 아니라 뭘 해도 내가 잘했다고, 뭘 해도 내가 칭찬받는 그런 주인공이 되고 싶었다고.